어, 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팔 장 이십삼 절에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다. 그래서 지혜가 세상의 모든 것이 있기 전에 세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만세전, 태초, 땅이 생기기 전부터라고 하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만세전부터와 태초부터라고 하는 것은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었고요. 어, 우리가 시편 구십 편 이 절에 보면 영원부터 영원까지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מעולם עד עולם. 과거와 미래의 시간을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태초부터는 땅이 생기기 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고, 내가 세움을 받았다. ניסחתי, 그러니까 내가 형태가 갖추어졌다 이런 표현이고, 어, 히브리 동사 ניסח는 형태가 갖추다, 형태를 갖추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십삼 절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지혜의 선재성이죠. 지혜가 세상이 창조되어지기 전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어, 바로 어, 잠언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